땡.
뭐 먹을 거예요?
귀여우네.
네. 뭐 먹을 거예요?
뭐 먹을 거예요?
나는 떡볶이 먹을 생각.
무슨 어느 떡볶이?
아.
무슨 떡볶이?
응, 추천해줘.
언니 요새 엽떡 마라 떡볶이.
떡, 떡매추. 청년다방. 아니야, 나는 너무 매운 거는 청년다방. 청년다방?
신전.
아, 청년다방 맛있네. 아, 한번, 한번 좀 볼게. 네. 고마워.
안녕.
우리 9월에 만나.
고생했어요 언니.
콘서트 때 봬요.
조심히 가.
팬콘 때 봐.
우후.
건강 관리 잘해요. 오케이, 오케이.
멀리서 지켜볼게.
아롱.
사랑해.
그때 각오하라.
아. 별아. 와. 와, special DJ다. 어머.
뭐 먹을까? 점 점메추 받아요.
삼겹살.
돈가스.
나 오늘
어제 뭐 드셨어요?
돈가스. 어제? 아 어제 아니 어제 삼겹살 먹었어.
오.
거기 거기 장안동에 장안동에
어? 장안동에?
장안동에.
장안동에
한국인 미쳐요.
영으로 시작된 영모모모 거기 진짜 맛있더라.
어디야?
찾아볼게요.
영모식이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영모식이야 영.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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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겹살
찾아볼게요.
삼겹살? 삼겹살이 주 메뉴예요?
어 거기에 막 미나리도 넣고
오 맛있겠다.
어, 어머머머머.
거기랑 비슷하다 건대랑.
그 세- 냉삼겹.
오.
진짜 맛있더라.
오케이.
대패는 아니고.
오케이.
대패는 아닌 것 같아. 맛있더라고.
그거 먹으면
오늘 점메추.
오케이.
아니 나 점메추 해달라.
아 마라탕 마라탕.
아, 아.
마라탕. 삼겹살.
찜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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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닭.
마라탕 마라탕 마라탕. 밥. 닭볶음탕.
곱창.
족발 족발.
에이.
냉면. 언니 안 먹어.
피자.
안 먹어.
나 어제
샹하이 버거.
갈비.
샹하이 버거.
아유.
아유.
먹지 마요.
만두, 만두.
언니 그냥 소품도 아니에요.
불고기?
그냥 물 마셔요.
라면 야식이야. 어?
물.
뭘?
혹시 화났어?
별아 별키 한 번만 해줘. 별키.
별기.
아.
언니 내일 봐요.
안녕 별아.
조심히 가.
별아 안녕. 맞죠?